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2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새로 오신 선생님들께 3분 눌림목 매매 방법, 그리고 기준봉 매매 방법, 2060 매매 방법, 이런 매매 방법들을 설명하는 영상이 여기저기 있어서 한 곳으로 좀 모으려 했는데 그것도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새로 설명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공부방에 오신 선생님들은 지난 영상 6개월 동안 같은 기법으로 항상 말씀드렸던 3분 눌림목 매매, 그리고 장대 양봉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시고 가입방 오셨겠지만, 공부방에 가입하셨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매매 기법을 숙지하시고 나눠드린 검색기에 종목이 뜨면 3분 눌림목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완벽히 숙지하시고 소량으로 매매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이 지금 끝났는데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있고 안 간 종목도 있는데 여기 있는 종목들 가지고 설명을 좀 해볼게요. 동화기업 이렇게 돼 있죠. 아침에 장이 시작하고 검색기에 종목이 노출됩니다. 기준이 있죠. 시가와 종가가 3%여야 되는데 얘는 시가가 8.60%고 종가가 14%니까 기준을 충족하죠. 거래량도 72만 주니까 기준을 충족한다. 그러면 바로 쫓아가서 매수하지 말고 3분 봉이니까 3분을 기다립니다. 그럼 이렇게 올랐겠죠. 6, 7%가 올랐을 것이다. 그러면 2분의 1선 거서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 여기까지 내려오기도 하고 여기를 뚫고 더 내려가기도 하는데 어쨌든 첫 번째 매수는 요 근처에서 한다. 12,090원 위로 한호가 12,080원, 그 위로 12,070원 이렇게 걸어두고 매수가 되면 그 다음 3분에서 훅 내려와서 다 매수가 됐죠. 그러면 기다립니다. 만약에 얘가 여기 시가를 깨고 내려가거나 혹은 전일 종가를 깨고 내려가거나 혹은 여기서부터 이게 하락폭이 마이너스 3%거나 그 조건 중에 하나를 충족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기준봉에 여기 시가를 깨고 내려가면 손절하고 다시 돌파했을 때 매수 관점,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얘는 지금 내려갔지만 매수되고 내려갔지만 여기를 안 깼죠. 기다립니다. 매수 시점까지 오죠. 기다립니다. 최초 어디서 매도합니까? 기준봉의 종가. 여기서 반매도하고 나머지 반은 올라가는 거 보면서 팔로파선 보면서 그 위에 선에서 매도한다. 그런데 올라가던 와중에 윗꼬리 계속 이렇게 달면 내려갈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량 다 매도하는 것도 괜찮다. 올라가던 3분봉의 윗꼬리를 이렇게 자꾸 단다? 이상한 겁니다. 그러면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그럼 여기서 전량 매도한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봉에서 매도 됐겠죠? 그리고 파란색 다음에 노란색이니까 윗꼬리를 안 달았으면 잔량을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다 분할 매도 했을 텐데 윗꼬리를 계속 다니까 전량 매도한다. 여기까지 못 가고 빠질 확률이 높다. 여기서 다 매도해야 된다. 그럼 매도가 끝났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검색기에 뜹니다. 그 전에 다른 종목이 또 뜨겠죠. 일단 이 한 종목 갖고 패턴만 설명드릴게요. 시간이 지나서도 검색기에 뜹니다. 이렇게 3% 이상 되는 거 6%짜리네요. 50만 주고 6%짜리 이렇게 나오면 검색기에 딱 뜹니다. 그러면 여전히 똑같습니다. 2분의 1선 긋고 자동으로 그어지는 2분의 1선이 분홍색 선인데 그래도 어쨌든 여기 2분 불중심선 체크해서 2분의 1선 긋고 얼른 확인합니다. 12,080원. 그러면 호가창에다가 12,080원, 12,070원, 12,060원 매수 걸어 놓습니다. 분할해서. 공교롭게도 첫 번째 매수 금액이랑 가격대가 같죠? 걸어 놓고 기다린다. 올라간다. 기다립니다. 못 사 말고 여기까지 내려와서 찍었으니까 위로 분할했던 금액 물량만큼 매수됐겠죠? 그럼 어떡한다?
여기서 반매도 한다. 종가에서 몇 프로 구간이에요? 한 3% 구간. 수익률 큰 겁니다. 3%면 얼른 이 그어놓고 여기 12,450원에 반 매도 걸어 놓습니다. 우리 빼꼼 선생님 방송 출연하셨네요. 그러면 이 봉이나 여봉에서 반 매도 됐겠죠? 근데 아까와는 달리 올라가는 봉이 윗꼬리가 길지가 않죠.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계속 진행 중이었으니까 여기서 반 매도 되고 나머지 올라가는 거 노란 선에서 분할 매도한다. 올라가는 거 보고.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여기선 다 매도하셔야 돼요. 노란 선 뚫고 올라갔다. 뭐 괜찮습니다. 나는 여기서 다 분할 매도한다. 여기서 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여기서 다 매도한다. 이 규칙 지키셔야 수익이 납니다. 이거 연습하시는 겁니다. 더 올라가는 건 뭐 그거는 내 영역 밖이다. 4%짜리 또 중심봉 떴는데 검색기에 떴으면 2분의 1선 거서 매수 매도하면 되는데 한 가지 규칙이 더 있죠. 매수 매도는 노란 선 아래 혹은 15% 아래에서만 한다. 21% 구간이니까 안 한다. 해도 수익이 날 수는 있습니다만 고점이니까 한번 삐끗해서 하락 맞으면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이 노란 선 위나 15% 위에서는 안 한다. 여기까지 매수 매도한 걸로 만족한다. 흐름만 볼게요. 만약에 다른 검색기에 이게 떴는데 여기가 15% 이하고 노란색 밑이라 그러면 여전히 똑같이 여기다 13,190원, 180원, 170원 이렇게 매수 걸어 놓고 매수가 되면 바로 여기다 반매도 걸어 놓는다. 3% 구간, 2% 구간, 1%도 괜찮아요. 반매도 걸어 놓고 나머지는 매도되면 물량을 올라가면서 분할 매도한다. 이게 15% 미만, 노란선 미만일 때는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랑 똑같이. 지금 여기서 매도가 됐겠죠. 근데 윗꼬리 자꾸 달면 다 매도해야 된다 그랬죠.
시간이 지나서 다시 검색기에 기준봉 조건, 검색기에 뜨는 조건이 만족되면 검색기 종목이 또 뜹니다. 같은 종목이 또 뜰 수도 있어요. 예, 3%네요. 이때 떴을 수도 있죠. 지금 88,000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검색기는 지금 현재 오늘 날짜는 10만 주 위주로 돼 있는데 손을 볼 거니까 아마 요것도 뜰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21선이 아니라 중심선 긋는다. 12,420원에서 매수 매도 400원, 410원 뭐 이렇게 해서 걸어 놓는다. 쭉 올라갔죠. 이거 올라갈 때 3분이니까 깁니다. 시간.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다가 이렇게 물려서 폭포수 맞는 경우 있는데 무조건 여기서 산다. 여기에 한 호가 두 호가 분할해서 걸어 놓는다. 기다린다. 안 내려오면 뭐 말고 그냥 올라가면 말아요. 굳이 안 사도 됩니다. 다른 거 사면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 버린다. 이거는 안 하면 된다. 아셨죠? 항상 노란색 밑에 15% 밑에서 한다. 여기도 기준봉이 되긴 하는데 2분의 1선 그으면 요 분홍색이라 그랬죠. 여기서 매수되고 여기서 팔렸겠네요. 그런데 안 한다. 24% 구간이니까 노란선 위고 노란선 미치거나 15% 미치거나 둘 중에 하나 요건을 충족해야 매수 매도 한다. 이해하셨죠? 한 종목만 더 해볼게요. 스타코링크 계속 없다가 오후에 3%짜리 장대 양봉 하나 떴네요. 근데 거래량이 22,000주니까 해당 사항 없습니다. 아, 동전주네요. 조건 검색식의 동전주는 제외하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안 뜹니다. 뉴 얘는 떴겠네요. 아침에 장 시작하면 이건 음봉이니까 검색기에 안 뜰 것이고 이 양봉은 검색기에 뜹니다.
고가 6.74%, 종가 5%짜리 5만 주 이상이니까 새로 조절한 검색기에 뜨겠죠. 그러면 2분 1선 거서 기다린다. 22,200원, 2190원, 2180원 이렇게 걸어 놓는다. 바로 다음 3분에서 매수됐겠죠. 매수되면 매수되자마자 여기다가 반매도 걸어 놓는다. 윗꼬리, 아랫꼬리가 더 기니까 얘는 윗꼬리를 다는 건 아니죠. 윗꼬리를 만약에 길게 달면 여기서 다 처분해야 된다. 아랫꼬리를 달고 내려가 버렸다. 기다린다. 만약에 손절을 하게 되면 여기서 한다. 기준봉의 시가 혹은 전일 종가 혹은 마이너스 3% 구간. 그건 하나 정해서 하시면 돼요. 기준으로 이 기준봉에 이 시가를 깨고 내려가면 손절한다. 100% 손절하셔야 돼요. 아직 손절 구간에 안 내려왔죠. 기다립니다. 여기다가 매도 걸어놓고 여기서 반매도 됐겠죠. 올라오는 봉이 윗꼬리가 짧죠. 그러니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아직 까만 선이에요. 까만 선, 파란 선, 노란 선, 빨간 선이니까 한 호가 더 파란 선까지 한번 분할 매도 해보겠다. 나머지는 다시 내려갑니다. 반매도하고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슈팅이 나오기도 합니다. 파란 선에서 매도했을 건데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매도할 시간 없이 여기까지 갔겠죠. 그러면 여기서 팔면 되겠죠. 얘는 고가가 9.4%, 종가가 8%짜리. 그럼 여기서 매도했고 만약에 이걸 여기서 못 보고 여기서 검색기 또 뜨겠죠. 기준봉 떴으니까. 여기서 떴다면 안 합니다. 이것도 명심해 두세요. 이 봉이 시가부터 종가까지 7%가 넘어가면 매수 제외 종목이다. 눌림목 안 한다. 왜 그러냐 하면 과도하게 오른 종목들은 과도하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여기를 매수 기점으로 잡아도 한참 내려갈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7% 이상 3분봉에서 긴 7% 이상의 장대 양봉이 뜨면 매수 기준봉으로 탈락.
기준봉으로 삼았다면 여기 어디서 분할 매수했으면 샀을 수도 있고 안 샀을 수도 있겠네요. 그치만 어쨌든 이런 긴 봉이 나오면 매수 자체를 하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딱 중심선 딛고 살짝 올렸네요. 11%, 11.44에서 16% 구간이니까 한 4% 구간 수익이 나긴 했겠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7% 이상 되는 봉이 나오면 눌림 매수를 하지 않는다. 아셨죠? 한 종목만 더 보겠습니다. 뭘 볼까요? 스튜디오 드래곤. 오늘 엔터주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개인적으로 엔터주는 안 하는데 여기 기준봉 떴죠? 얘 8%짜리니까 얘도 안 한다. 애초에 이런 건 안 한다. 다음 종목은 RBW. 기준봉이 3%짜리가 여기 하나 떴네요. 근데 거래량이 5,000주라서 해당 사항 없고, 얘도 거래량이 5만 주가 안 되네요. 퍼센트 3%가 안 되고, 이 종목은 눌림 매매할 기준봉이 뜨질 않았네요. 검색기에 안 떴을 것이고, 와이랩 여기 하나 떴네요. 3%에 96,000주. 얘 한번 볼게요. 여기서 검색기에 뜨면 2분의 1선 커서 5,730원 기준으로 분할 매수 걸어 놓는다. 그 다음 봉에서 매수됐다. 매수되면 바로 어떻게 한다? 여기다 매도 걸어 놓는다. 반 매도 걸어 놓고, 매도되면 나머지 반은 올라가는 추이 보고 분할 매도 하든지 떨어지면 빠른 손절하든지 결정하시면 된다. 여기서 매도 됐겠죠. 반매도, 나머지는 올라간다. 윗꼬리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색깔까지 가겠구나. 여기 파란색, 까만색 위에 파란색, 파란색 위에 노란색, 노란색 선까지 지켜본다. 올라가는 거. 여기 노란색 보이죠? 올라가는 거 보면서 호가창 보면서 빠르게 분할 매도한다.
여기선 터치하면 돌파할 수도 있지만 다 매도해야 돼요. 여기서는 규칙. 돌파하고 올라갔지만 어쩔 수가 없다. 한참 더 많이 갔죠. 빨간색까지 갔네요. 이만큼 수익을 놓친 거죠. 몇 프로나 놓쳤는지 한번 봅시다. 15%에서 26%, 한 10% 구간의 수익을 놓쳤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무조건 규칙적으로 이 노란 선에선 다 매도한다. 아셨죠? 여기까지 갔지만 여기선 다 매도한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손절 나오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없네요. 어쨌든 매수한 다음에 시초가를 깨고 내려가면 매도, 다시 돌파할 때 다시 매수 관점. 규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3분 눌림목은 검색기에 뜬 종목 가지고 매수 매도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잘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7% 이상은 안 한다. 지난 유튜브 영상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이 내용만 6개월 설명했습니다. 그것만 보셔도 이 기법은 눈으로 익히실 거예요. 이걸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이상 3분 눌림목 매매 기법 설명이었습니다. 다른 사항이 있나? 이게 답니다. 예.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끝.